안녕하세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디모데후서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었습니다. 우리 본문 중에 일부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또한 주님을 위해 감옥에 갇힌 나에 대해서도 부끄러워하지 말기 바랍니다. 오히려 복음을 위해 함께 고난을 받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두 번의 편지를 쓰거든요. 그중 첫 번째가 디모데 전서고 또 나중에 쓴 편지가 바로 디모데 후서예요. 바울이 디모데 후서를 쓸 때에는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우리는 보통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의 삶에 문제가 해결되고 잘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려움이 처할 수도 있어요. 바울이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처해 있었으니까요. 그렇지만 바울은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자신을 따르고 또 자신이 잘 가르치고 챙겨주었던 디모데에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라. 그리고 감옥에 갇힌 나에 대해서도 부끄러워하지 마라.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라. 너도 고난을 받을 준비를 해라. 라고 편지를 썼던 이유. 바로 복음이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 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예배 주제는 unashamed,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부끄러워하지 맙시다, 이런 내용을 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맙시다라는 그런 내용을 많이 강조했었는데요. 예배 중에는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표현하는 것에 주저했던 적이 있나요? 내가 사람들에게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혹은 나는 그리스도인처럼 행동하는 그런 거를 망설였던 경우. 사실 우리 어린 세대들은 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는 우리 어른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 앞에 내가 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요 라고 말하는 거를 좀 조심스럽게 말하지 못하는 경우라든가 아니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처럼 살지 못했던 그런 경우가 있죠. 저는 이제 이 내용을 그 어른들 설교에서 그런 내용을 했었어요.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한다라는 거는 사실 복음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것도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런 내용을 많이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사실 그거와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얘기했던 것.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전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러나 베드로는 적어도 그 순간에 예수님이 나와 상관없다라고 부인하면서 사실 사람들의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끄러워하는 것과 동일하게 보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지 못한다면 사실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삶과 별반 다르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대로 살아가야만 한다. 그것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이다. 이제 그런 내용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교재에서는 이런 질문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에서 우리에게 준 그런 commitment, 책임들을 어떻게 더 담대하게 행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과 또 우리가 때로는 좀 더 막 이렇게 좀 투쟁적이고 혹은 불친절하게 되는 그런 유혹을 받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이라는 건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때로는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어렵게 한다 할지라도 정말 그리스도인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 때 우리가 때로는 이런 유혹의 순간에도 사랑하고 또 섬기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그런 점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에 대해서 우리가 늘 생각하고 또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브릿지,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해서 부모와 자녀 세대가 신앙 안에서 하나 되고 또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가까워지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